김행김 세무상담 365일 김행김 c p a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행김 세무상담 365일 김윤중, 김홍중, 김덕중입니다. ESA라고 불리는 커버드 에듀케이션 세빙스 어카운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ESA는 자녀의 엘리먼트이나 세컨드리 스쿨 교육비를 저축하도록 권장하기 위해 세법이 허용하는 에듀케이션 세이빙 어카운트이며 베네피셔리의 나이는 보통 18세 미만이거나 스페셜 리드퍼스는 1 8세 이상이어도 됩니다. 즉 대학 교육과 같은 하이어 에듀케이션이 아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비를 위한 세이빙 어카운트입니다. 각 자녀당 최고 컨트리뷰션 어마운트는 한 해에 2,000불이며 컨트리뷰션 당해에는 절세 혜택은 없으나 후에 해당 교육비로 사용하면 투자 이익에 대한 세금이 없습니다. ESL 어떻게 셋업할까요? Any Financial Institution 즉, Bank Investment Company 브로커지, 브로커리지에서 셋업할 수 있습니다. 해당 Education Saving a c c o u n t 는 부모, 좁은 모또는 제3자가 개설할수 있고 해당 차일드들을 베네피셔리로 지정하는 것입니다. 컨트리비션리스은 어떻게 될까요? 매해 4월 15일까지 컨트리비션 해야 하며 2000부를 초과하는 컨트리비션에는6% 엑세스 컨트리비션택스가 부과됩니다. 또한 컨트리비션에는 인컴 제한이 있으며 메리드 파일링 조인트인 경우에는 AGI가 19만 불에서 22만 불 사이, 싱글 파일러인 경우에는 9만 5천 불에서 11만 불 사이이면 컨트리뷰션 X가 줄기 시작하여 완전히 소멸될 수 있습니다. 이제 디스트리뷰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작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해당 ESA는 엘리 e m e 이나세컨 c 리 스쿨 a 스 y 에 사용되어야 하며 콜 u 파이드 에듀케이션 d u c a 를 초과한 d i 트리뷰션에는 투자 이익에 안하여 베네피 e 에게 소득세와 10% 추가 세금이 부과됩니다. d i 트리뷰션이 있는 해에는 폼 o r m 1099Q Payment from Qualified e d u c a 이 발행되며 Taxable p ESA d i 트리뷰션은폼 o r m 1040-21과 form 532고 additional tax on qualified plan에 보고되어야 합니다. unused covered money는 beneficiary의 30번째 생일으로부터 30일 안에 distributed 되어야 하며 any earning에 대해서 소득세와 10% to 추가 세금이 부과됩니다. covered education savings account는 elementary 그리고 세컨드리스쿨코스트 위한 세이빙 어카운트이며 자녀의 콜러파이드 에듀케이션 익스펜스에 쓰이면 투자소득에 대한 세금이 없습니다. 초중고생의 자녀교육비을 위해 저축도 하시고 설세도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행김 예계법인 4 2 5 2 3 5 7 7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행김 세무상담 365일 김행김 CPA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